우리 방송국에서 나왔으니까 새해 인사를 할 겁니다. 근데 제가 두, 여기 오신 분들 가정에 다 가서 세배를 드려야 하는데, 자, 제가 연예인이다 보니까 바빠요. 그래서 <laughs> 부득이한 사정으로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자, 세배를 드리겠습니다. 차렷. 야, 애기냐 뭐 연예인이다 보니까 옷을 베리면 안 되니까. 차렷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, 앉긴 앉았는데 일어나를 못하겠네. 몸이 뚱뚱하고. 알라이, 나 좀 잡아줘. 얘나 내가 뚱뚱해갖고 못 일어나잖아. 빨리 와. 아휴, 아휴, 그럼 살을 빼고, 새해에는 살을 빼고 더 열심히 살라고 그래. 아이고, 염병 이제 했잖아. <laughs> 자, 아무튼 새해에는 여러분들 가정가정, 자, 올해 안 좋았던 일, 자, 우환 있었던 거 모두 다 버리시고, 저기 저한테 이따가 제가 북장구 칠 때 주시면 제가 그걸 갖다가 어디다 주냐, 북한에 있는 김정일 콧구멍에다 콕 주워 넣어버릴 테니까 이따가 주라 할 때 주세요. 지금 주지 말고 좀 이따 내가 주라 할 때 주라고 말이에요. 지금은 주면 안 되니까. 자, 차렷! 경례. <laughs> 일단 신식 노래부터 하고. 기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. 내 소원이 뭐냐고 물어봐요. 뒤에 있는 저 새끼 뒤져버렸으면 좋겠다. 새해는 어서. <laughs> 이것 좀 소풍 같은 새끼지. <laughs> 아우, 소리가 시원하네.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.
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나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완전 길을 바꿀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본다. 당신을 떠나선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. 이러저러고 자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항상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나. 지나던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마. 당신을 떠나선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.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.
아이고, 분위기 좋고 좋고 준비는 됐냐 됐냐. 오메 좋은 거. 나는 진짜 막 좀 이따 현준이가 온대. 내가 부탁이 하나 있어요. 지금부터 연습을 해야 되는데 현준이 노래 중에 아까 했잖아. 궁짝 인생. 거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궁짜라 짝짝짝짝 이거를 해줘야 현준이가 나를 좋아한다 이 말이요. 아, 자기 피아를 많이 했구나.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 내가 이 노래를 한대 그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해서 궁짜라 짝짝짝짝 이거 한 번만 해줘. 그러면 뒤로 와 있다 내가 오천 원씩 싹 줄 테니까. 아셨죠? <laughs> 한번 연습해 보시죠. 하나 둘 셋 넷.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아니 왜 이쪽은 안 하는 거예요? 이쪽만 하네 내가 본 게. 자, 한번 한 방에 하나기 시작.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아, 오케이, 이제 좀 됐네. 내가 지금 그 노래를 한뒤, 야, 이거는 한, 한, 한 곡 여러분들 해준데 오천 원씩이요. 이따 끝나고 두 시 반에 저 뒤로 와 오천 원씩 싹 나눠줄 테니까. <laughs> 그래서 우리 현진우 노래, 자, 꿍짝 인생 그 대목에서 이따 현진우 와서 딱 부르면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궁짜라 짝짝짝짝 이걸 해달라 이 말이요. 그러면 얼마나 좋아하겠어. 두 시 반에 오면 오천 원씩 싹 내줄게. 알았죠? 자, 이거는 궁짝이야. 사람이 살다 보면 오르막길도 내리막길도 있잖아. 가슴 답답하게 고민하지 마. 때가 되면 잘 풀릴 거야. 사랑을 하다 보면 좋은 사람도 싫은 사람도 있잖아. 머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. 때가 되면 만날 거야. 아, 우리네 궁짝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. 인생이 별거 있냐, 사람이 별거 있냐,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네가 바로 주인공이다. 신나게 살아볼란다. 들어간다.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 사나이 가는 길 낚시를 마라. 멋지게 몰랐다. 잘한다. 한국인의 멋진 인생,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. 인생이 별거 있냐, 사람이 별거 있냐, 어차피 한번 사는 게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. 신나게 살아볼란다. 잘한다. 안 싸우면 쳐들어간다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 사나이 가는 길 등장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. 한번 더. 안 싸우면 쳐들어간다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 사나이 가는 길 등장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. 사나이 가는 길 막지를 마라. 내 인생 후회는 없다. 꼭! <laughs> 야, 오늘 내가 진짜
저 입구 쪽에요. 이쪽으로 좀 들어오세요. 그 입구가 막혀버리니까.
오늘 우리 학생들 참 수업 태도가 좋아요.
지금 잠시 우리는 이제 현준이 씨가 곧 도착.
수업 태도가.
아, 조용해봐. 내가 말할 때는.
가만히 있어봐.
안쪽으로 이쪽으로 좀 들어오실래요? 입구 쪽에 이쪽으로.
어우,
지금 현준이 씨가 곧 도착한답니다. 그러니까 일단 그 막혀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좀 오셔. 같이 구경하게요. 안쪽으로 또 이쪽이 넓어요.
아우, 박수를 치지 마. 왜 나는 연예인이거든. 거기는 가수고. <laughs> 나는 연예인이니까 나한테 박수 쳐. 야, 뛰지 마라. 헤어진다. 보리통에 주님의 동그란 바가지 세우시던 어찌 사셨소.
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엄마는 우리 고개여 불빛이 펑펑 울던 슬픈 곡조는 한숨이었소.